안녕, 친구들. 이제부터 나와 함께 신나는 상어나라에 가보자고. 준비됐지? Let's go! 으악! 무섭지? 이 친구는 바다에서 가장 난폭한 사냥꾼 백상아리야. 배 부분은 흰색인데 등은 회색이어서 어두운 물속에서 잘 보이지 않아 먹이 몰래 다가가서 잽싸게 잡아먹는다고. 백상아리 이빨은 삼각형 모양인데 가장자리는 톱니처럼 날카롭게 생겼어. 백상아리는 영화 조스로도 잘 알려진 대표적인 식인상어야. 아, 아이고! 우와, 이 기다란 길쭉한 꼬리는 도대체 뭐야? 보통 상어의 꼬리는 전체 몸 길이의 오분의 일 정도인데 환도상어가 꼬리 지느러미로 바다새를 탁 쳐서 죽인 다음 먹는다는 둥. 환도상어 꼬리에 낚이면 정말 죽을 것 같지?